그냥 야한 영화 아니야? 엥? 북한? 중국? 이 시기에? 여주 연기력 봐라. 아주 대단하다 대단해. 안녕하세요, 상자입니다. 2022년 2월에 문화가 있는 날의 영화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 가 개봉했습니다. 곧바로 관람 후 리뷰를 준비했는데요. 꽤 이야기거리가 많은 만큼 핵심 포인트만 뽑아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함께 즐겨보시죠. 대충 내용은 이렇습니다. 70년대 전후의 북한 후방부대 사단장의 사택에 한 취사병이 배정됩니다. 그리고 그 사택엔 사단장의 젊은 아내 사모님이 있었죠. 이 둘의 나이가 비슷하고 사모님은 혁명밖에 모르는 사단장 때문에 욕정에 상당히 굶주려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젊고 튼튼한 취사병이 남주를 보자마자 유혹하게 되고 결국 그 둘은 밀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밀회의 처음부터 결말까지 관찰하는 영화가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 입니다. 19금씬, 북한 군대 버전 사랑과 전쟁, 모럴센스, 막장 드라마까지 짬뽕된 느낌입니다. 자극적인 정사씬이 적잖이 등장하고 집 한 채 안에서 주로 장면이 이어지는데도 지루하지 않을 만큼 노출이 적나라합니다. 게다가 이미 관계부터가 비정상이기 때문에 눈길을 끌죠. 사실 생각해보면 흔히 불륜물이 갖고 있는 대부분의 요소가 있기는 합니다. 잘 나가는 남자와 결혼한 어린 사모님, 그러나 남편은 일밖에 모르고 사모님을 거의 가두리 양식, 젊고 유능한 남자 수행비서, 욕구를 충족하고 싶은 젊은 사모님은 삶의 회의를 느끼다가 그 비서를 발견, 나이가 비슷한 둘은 결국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되고 이후 점점 불륜의 늪에 빠져서 결과를 알 수 없게 되었다. 뭔가 익숙하죠? 그러나 익숙하다는 건 그걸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런 스토리가 북한에서 펼쳐지는 점도 흥미롭고 불륜 소재 특성상 오, 나중에 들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면서 마치 자신이 밀회를 하는 것 마냥 감정이입이 잘 되기 때문에 결국 영화가 끝날 때까지 눈길을 뗄 수가 없죠. 빌드업. 그런데 특이한 건 내용 전부를 정사씬으로만 채운 자극성 삼류 영화는 아니라는 점입니다. 남주 여주 간에 어떻게 저런 관계를 맺게 되었는지 사전 설명이 매우 자세합니다. 소설이 원작인 만큼 방대한 분량을 생각한다면 수긍이 되죠. 그래서 무슨 야동 보는 마인드로 이 작품을 관람하면 실망할 겁니다. 간혹 야동도 스토리가 있어야 재밌다 라는 썰이 있는데 그 이유는 사람이 감정이입이 가능하고 스토리에 환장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정사씬이더라도 두 사람의 입장과 배경을 듣고 보면 두 배로 재밌죠. 이 영화는 그 부분을 챙기고자 했습니다. 다음 내용부터는 영화를 관람하신 후에 보시면 더욱 맛깔나는 리뷰입니다. 시청에 참고해주세요. 사투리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의 배경은 북한입니다. 아니 내래 그럼 이게 북한 영화를 보란 말이요? 그건 아니고요. 이 작품은 중국의 동명소설이 원작입니다. 즉 중국에서 쓰인 공산주의 배경인 소설을 한국이 활용하니까 북한 배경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투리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쓰려면 쓰고 말려면 말지, 쓰다가 안 쓰다가 이상해요. 저는 이걸 이렇게 봤습니다.
남주가 처음엔 착실히 북쪽 말을 사용하긴 합니다. 북한에서는 표준말이죠. 그런데 점점 한국의 표준말로 바뀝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자기네 말투를 쓰지 않는 거죠. 참고로 남주는 출세에 정말 목말라 있었고 취사병 배치 당시 국가 이념에 깊이 물든 병사였습니다. 웬만한 공산주의 국가에선 불륜, 밀회는 중범죄입니다. 더구나 상관의 아내와 엮였으니까 죄가 더 무거워지죠. 즉 국가의 이념에 충실했던 남주가 오히려 스스로 국가에 반하는 행위를 함으로써 이걸 사투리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설정을 철저하게 적용하지 않은 게 아쉽습니다. 예를 들면 지도자 동무, 이 영화에서 가장 이북 억양을 살렸던 인물이었죠. 그만큼 이 사람도 공산주의 이념에 아주 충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본인의 입장을 위해서 주인공을 이용하는 반전이 등장하는데요. 일단 표면적으로는 개인보다 국가를 중요시하는 게 공산주의 특징입니다. 국가에 충성하는 이 지도자 동무가 나중에 결국 사익을 추구하면서 국가에 반하는 행위를 했으니까 제가 앞서 말한 사투리 설정을 적용하면 이 지도자 캐릭터도 자연스럽게 사투리를 사용하지 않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지도자의 말투는 크게 변하지 않았죠. 북한 말투를 체제에 대한 신념과 출세에 대한 욕망의 상관관계를 표현할 도구로 사용하려 했다면 이런 서브 캐릭터에게도 전부 세세하게 적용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운 부분이죠. 사모님의 연기력, 사모님 캐릭터의 연기력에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영화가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같은 의심을 품은 건 사실입니다. 무엇보다 갑질을 하는 위치로서의 말투가 영 아니었죠. 억양, 발성, 발음. 그런데 저는 이걸 이렇게 생각합니다. 영화 극 초반만 하더라도 사모님은 사복 차림이었습니다. 주변은 다 군인인데 혼자 사복이니까 보는 관객으로선 일단은 민간인으로 보입니다. 명령을 내리고 갑질을 하고 이런 거에 익숙치 않은 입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능숙한 말투보다는 저렇게 어색한 말투로 사병을 대하라고 연기 지도를 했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개반전은 알고 보니 사모님도 군인이 맞았습니다. 그러니 남주에게 군인으로서 상관이 맞게 된 거죠. 하지만 또 하나 생각해볼 부분이 있긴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낮게 깔린 그런 지배자 톤의 목소리는 사실 모든 상관들이 다 똑같은 목소리는 아닙니다. 누구는 하이톤이고 누구는 평범하고 누구는 목청이 크고 사람마다 다 달랐겠죠. 그래서 연기력 문제가 아니라 이 사람의 개성이야 라고 이유를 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엄연히 창작물입니다. 아무리 사람이 모두 다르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실제 현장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영화를 돈을 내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맞는 기본적인 발성을 제공하는 것도 생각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 관객이 만족할 것이기 때문이죠. 물론 제작진이 본인이 어딜 지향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깊이 고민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무지개. 이 영화를 보실 땐 무지개를 집중하셔야 됩니다. 무지개는 빨주노초 파남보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그 색깔에 맞춰서 사모님의 의상이 깔맞춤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색깔에 맞는 감정을 선보입니다. 두 사람 간의 밀회가 시작되기 전에 둘 다 군복 차림이었습니다. 그 후 남주는 옷을 전부 벗게 되고 여주의 군복을 단추가 떨어져 나갈 만큼 거칠게 잡아뜯죠. 군복이라는 또 하나의 이념의 상징을 스스로들 훼손하면서 금기를 깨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 날에 빨간 옷을 입은 사모님과 뜨거운 밀회가 이어지고 노란색 옷을 입고는 가택연금을 깨고 몰래 외부 데이트를 즐기기도 합니다. 이후 밀회가 이제 끝나야 될 시점, 사단장이 돌아오기 전날 밤엔 사모님은 보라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무지개의 마지막 색이죠. 그리고 결말엔 저승사자 마냥 검정색 의상을 입고 집안이 난장판이 됩니다. 흔히 색깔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의상과 연기로 표현한 게 포인트죠. 숨겨진 마지막 메시지. 사모님은 마지막까지 남주가 자신과 함께 멀리 도망갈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관계가 어느 정도 까발려지고 남주가 더 이상 사택에 접근할 수 없게 되지만 그간의 정을 잊을 수 없었던 남주는 사모님을 끝끝내 찾아가죠. 그런데 이때 보면 사모님은 빨간 옷을 입고 있습니다. 밀회가 막 뜨겁게 시작되었던 바로 그 옷이죠. 시기상 이제는 끝내야 할 관계임에도 빨간 옷을 입었다는 건 아직 마음만은 서로를 잊지 못한다는 걸 암시합니다. 만약에 남주가 조금이라도 여지를 주었다면 정말로 둘은 야반도주라도 했을 겁니다. 그러나 남주가 건넨 선물로 결국 사모님은 관계를 끝내고 그 이후론 화면에서 얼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남주가 건넨 그 선물은 바로 잣과 단추였습니다. 여기서 잣은 사모님이 예전에 먹고 싶다고 했는데 남주가 주지 못했던 것, 그걸 마지막이 돼서도 잊지 않았다는 건 남주가 사모님을 잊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개반전은 그 잣들 사이에 있던 단추입니다. 이 관계가 막 시작될 때 남주가 거칠게 뜯어버린 사모님의 군복 단추였습니다. 당시 사모님이 그 단추를 본인이 찾겠다고 했는데 남주는 일부러 그걸 가져가 버리고 관계가 다 끝나고 나서야 돌려준 거죠. 단추가 없으면 군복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 군복은 국가의 상징과도 같으니까 결국 단추 하나로 국가의 이념을 어기는 그런 표현을 한다고도 볼 수 있죠. 그런데 그런 자기들의 관계의 상징인 단추를 돌려줌으로써 사모님 입장에선 남주가 이제 미래 관계는 청산하고 싶다라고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미련이 남아서 빨간 치맛자락 일부를 찢어가지고 줍니다. 마지막까지 붙잡으려고 하는 듯한 느낌. 하지만 결말에 결국 그것마저 돌려줌으로써 관계가 완전히 끝나버림을 보여주죠. 마무리. 이 영화는 그저 자극적이기만 한 불륜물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 및 사회주의 등의 특수한 국가 이념을 섞었기 때문에 그저 불륜물이라는 평가보다는 좀 더 좋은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걸 돈을 주고 보는 관객들에게 있어서 사용된 소재들이 별로 좋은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참 운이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의외로 자세히 봐야 알 수 있는 메타포들도 있고 소설 기반인지라 스토리층도 탄탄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시선을 잠시 내려두고 순수히 작품으로만 접근해 보는 것도 나름 이 영화를 즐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이상 인민을 위해 복무하라 리뷰였습니다. 지금까지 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